그렇게.
Yes.
오케이. 자, 몇 미터 하랬지 우리? 백칠십?
백칠십.
오케이. 백칠십 가면.
샤프트 바꿔주기?
어, 오케이. 콜?
콜.
백칠십 가면 샤프트 바꿔주기. 올. 자, 이거는 몸이 나가면서 채가 밀리니까 공은 여기 이렇게 마시고.
음. 음.
이해되지?
음.
네. 봐봐.
이렇게요?
음, 그렇게 빠지면 안 돼. 자, 다시. 자, 자, 빠지면 땡 넘어진다. 다시. 그렇지. 밟고 턴. 그렇지. 밟고 턴.
음.
오케이. 오케이. 그 손인 게 아니라 밀면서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하이파이브로 탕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음.
탕 쳐야 나가는데.
음. 오히려 간결한 느낌으로 팍. 봐봐. 이게 아니라 팍.
팡.
음.
아.
나이스. 우와! 아야, 잠깐만. 아, 진짜.
<gasps> 오예, 샤프트.
아니, 너무한 거
<laughs>